성경 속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니?
하꿈아이 성경사전 시리즈 서른네 번째, 복음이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이 있대.
오늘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복음이란 무엇인가요? 복음이란 기쁜 소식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것을 말하죠. 친구들, 학교가 끝나고 집에 갔는데 부모님이 여러분을 너무 사랑해서 선물을 준비해 두셨다면 마음이 어떨 것 같나요? 생일처럼 특별한 날도 아니고 특별히 칭찬받을 만한 일을 한 것도 아닌데 말이죠. 깜짝 놀라고 기쁘고 마음이 따뜻해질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듣게 될 소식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소식보다 크고 더 놀랍고 더 기쁜 소식이에요. 그 소식이 바로 복음이죠. 그렇다면 복음은 어떤 소식이기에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기쁘게 만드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기로 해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여기에서 말하는 세상은 나무나 바다, 땅 같은 자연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우리 사람들을 말해요. 성경은 분명히 말하죠. 하나님은 세상, 곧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다고요. 그럼 하나님은 왜 우리를 사랑하셨을까요? 우리가 착해서일까요? 말을 잘 들어서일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아직 하나님을 잘 몰랐을 때, 죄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해 주셨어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로만 하신 게 아니에요. 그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셨죠. 독생자를 주셨으니 바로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높은 곳이 아니라 낮고 천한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아프고 힘들고 죄인이라 불리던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단 하나예요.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였죠. 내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의 모든 죄는 용서받게 되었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답니다. 친구들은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사실을 믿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죠. 복음. 이 세상에서 가장 복되고 좋은 소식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거예요. 친구들이 이 놀라운 소식을 분명하게 믿고 확신할 수 있기를 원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된 소식, 기쁨의 소식을 통하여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해요.